자, 칠 장 이제 마지막 생애주기에서 노인기 영양 보도록 할게요. 자, 노인의 인구 보시면은 평균 수명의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 한번 얘기했었는데 죽을 때까지 사는 수명을 기대 수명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했는데 그게 팔십삼 점 삼 세라고 하게 되면은 자, 육십칠 세 정도에 해당이 되는 경우가 이제 건강 수명으로 해서 내가 내 의지로 움직일 수 있는 수명. 그래서 이게 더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해당이 되는 거의 십육에서 십칠 년 정도를 유병 생활로 가더라 라고 해서 최대한 이거를 이제 건강 수명 자체를 위로 올리는 게 좋겠죠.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그래서 기대 수명이라는 말, 건강 수명이라는 말 이런 게 있다라고 했고, 우리나라에서의 사망 원인의 일 위는 암이에요. 그 다음에 심장질환, 폐렴, 그 다음 그 뒤는 약간씩 바뀌어요. 뇌혈관 질환, 그 다음에 자살도 항상 사 위, 오 위쯤에 있는데, 그러니까 이십, 삼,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의 사망 원인의 일 위는 자해, 자살이에요. 근데 언급 많이 안 해요, 일부러. 사회적 문제가 될까봐. 뭐, 뒤에 건 좀 많이 바뀌어요. 자, 보시면은 육십오 세 이상이 칠 퍼센트, 인구의 백 중에서 칠 퍼센트가 되면 고령화 사회라고 하고요. 십사 퍼센트면은 고령사회고, 이미 이십 퍼센트, 그럼 다섯 명 중에 한 명이란 뜻이잖아요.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되면은 초고령사회라고 하는데, 우리나라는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로 해서 우리나라는 초고령사회가 되었어요. 그래서 이게 그 이천 년에서부터 이천이십사 년에서 프랑스 이런 데는 삼백 년에 걸쳐서 이 초고령 사회로 넘어갔거든요. 유럽은 삼백 년이었다면은 우리나라는 이게 이십팔 년 만에 올라간 거래요. 그래서 이제 다 빨라. 뭐든지 다 빨라요. 빠름 빠름. 그래서 이미 지금 이제 올해, 그러니까 이, 이 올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일 이후로는 우리는 초고령 사회예요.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노인인. 자, 그래서 이제 이렇다. 그냥 이거, 이건 시험 문제 안 나와요. 자, 보시면 노화와 영양. 노화가 영어로 에이지잖아요. 나이가 에이지잖아요. 그래서 에이지 아이엔지라고 해서 aging. 그래서 뭐 영국식은 e를 안 쓰고요. 그 다음에 e를 쓰고 미국식은 e를 빼요. 그래서 뭐 aging, aging 뭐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나이가 들어간다라는 것을 노화라고 해요. 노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건 시간이 지나니까 발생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연속적인 과정, 아이엔지잖아요. 연속적인 과정이다 라고 했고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식이 내가 살짝 정상 체중보다 약간 말라, 마른 쪽에 해당이 되는 정상 체중 쪽에서 면역력이 더 좋더라, 이런 말이 있어요. 그래서 소식이 노화를 억제한다 라는 것이 있고요. 항산화 영양소 같은 경우에 바로 이제 대표적인 무기질이었던 셀레늄, 그 다음에 셀레늄을 우리가 가장 가까이 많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마늘이에요. 마늘 이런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비타민 A, 비타민 C, 비타민 E, 그 다음에 식물성 식품 속에 들어있는 생리활성 물질, 베타카로틴, 라이코펜, 플라보노이드, 루테인, 이소플라본, 여러 가지 이런 생리활성 물질들. 그래서 이걸 피토케미칼, 통칭해서 피토케미칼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우리 몸에 과산화 되는 것들을 제거를 해주면서 노화를 억제시켜 주더라 라는 거예요. 그리고 밑에 있는 박스는 별로 중요하지는 않은데 그냥 봐보세요. 노화의 원인으로 이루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엄청나게 많은 이론이 있어요. 가설이 있는데 저는 그냥 대표적인 것만 제가 써놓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지방이 산패되면 왜 기름이 끈적끈적해져 가면서 본 적 있죠? 산패된 그림. 그게 우리 혈액에서 일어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산소 라디칼설. 그래서 바로 이제 이 자유 라디칼설이라고 해서 세포 내 산소에서도 산패가 일어나더라. 그래서 여러 가지. 그래서 세포막을 구성하는 불포화지방산의 과산화가 되고, 그 다음에 염색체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그렇다라는 이론도 있고요. 가장 많은 이론에 해당이 되는 것은 텔로미어설이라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유전자 본 적 있죠? 티비에서 이렇게 나, 나와 있어 유전자 나와 있게 되면서 제일 끝에 텔로미어 부분에 해당이 되는 건데, 예를 들어서 머리카락을 이 자리에 해당이 되는 머리카락을 뽑았어. 또 나와. 또 뽑았어. 또 뽑았어. 근데 얘가 이 자리에서 여러 가지 세포가 다시 나오는 것도 일정 한계가 있는 건데, 이 길이가 이거 세포를 새로 만들어낸 거에 해당이 되는 건데, 이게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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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지다가 일정 상태가 되게 되면은 더 이상은 이제 세포가 다시 안 만들어지더라 라는 것이 텔로미어설이에요. 텔로미어설, 유전자에 대한 텔로미어설. 그 다음에 뭐 신장, 폐, 근육 이런데 이제 별로 좋지 않은 물질들이 가교, 다리, 가짜 다리를 만들어서 세포의 여러 가지 물질의 이동, 합성, 면역 기능 이상을 일으킨다라는 가교설도 있고요. 우리가 이제 세포가 그 어떠한 기능을 하다가 실수가 일어, 자꾸 자꾸 일어나더라라는 실책설이라는 것도 있고요. 더 이상 이제 세포 분열이 일어나지 않는다. 세포 분열 제한설이라는 것도 있고요. 우리 몸속에 유해물질이 계속 축적이 돼서 그렇다라는 유해물질 축적설이 있는데, 뒤에서 얘기를 할 건데, 이제 그 노인 건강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노, 그 얘기를 들어보게 되면은 치매, 치매 안 걸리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요양원, 요양병원 안 가게 해주세요.